국내 33개 지방의료원 중 최대 규모로 공공의료의 최일선에 있는 서울의료원이 9개 혁신을 추진하고 시산하 의료기관의 혁신까지 이끄는 공공의료 모델병원이 되겠다고 24일 오늘 선언했습니다. 9가지 혁신 약속은 크게 비용 혁신, 서비스 혁신, 시스템 혁신 3개 분야로 구성됩니다. 우선 서울의료원이 전국 최초로 선보이고 제도화된 환자 안심병원이 포괄 간호서비스 병원으로 명칭을 바꿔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간병료는 월 280만 원에서 최대 월 27만 원으로 절감돼 간병비 부담이 10분의 1로 대폭 경감됩니다. 또 응급센터가 달라집니다. 불필요한 검사를 최소화해 진료비를 대형 상급 종합병원 대비 절반으로 저렴하게 낮추고 밀린 진료비가 있거나 당장 지불 능력이 없는 시민도 우선 진료부터 해 의료 공공성을 강화합니다. 새벽에 고열로 밤새 고생하는 아이와 부모를 위한 착한아기 새벽 열내리기 프로젝트를 중랑구에 시범 실시합니다. 전문의와 경력 간호사가 저녁 핫라인으로 야간 전화 상담을 하고 영유아 전용 차량 2대를 배치해 필요한 경우 직접 집으로 찾아갑니다. 또 시민공감혁신센터도 설치해 서비스 디자인 혁신도 주도합니다. 시민, 병원, 전문가가 뭉쳐 장애인 편의 개선 및 진료 서비스 개선을 진행하며 향후 국립중앙의료원 부지에 세워질 서울의료원 분원 신축 시 개선 사례를 적용, 희귀난치성질환 가족 커뮤니티 등 시민 참여 공간 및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혁신 발표는 서울시 혁신 시리즈 함께 혁신 제8탄으로 18개 서울시 산하 투자 출자 출연 기관 중엔 SH공사, 서울시설공단에 이어 세 번째 발표입니다. YBC 연합방송 최선영입니다.